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중요 문법 첫 번째 문법으로 제가 소개한 가운데 이 문법에 초점을 두고 공부해야 하는, 공부할 필요가 있는 내용을 한번 설명하도록 할게요. 이 교과서에 대한, 교과서를 사신 분들은 그 링크 있어요. 그 링크를 가지고 여기 가운데 동영상 먼저 확인하시고 의미 설명, 의미에 대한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교과서에 보시면 이 문법은 이렇게 구성했어요. 가운데 이 문법은요, 중급 문법이지만 보통 중급에서 소개하고 있지만 특별한 상황에서 굉장히 제한적으로 사용하는 중급 문법이에요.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친구와 대화를 할 때 사용하지는 않아요. 특별한 상황이라는 건 일상생활에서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고요. 또 보통 다양하게 많이 사용할 필요는 없는 문법이에요. 사용이 자연스러운 특별한 사용만, 이 사용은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서 친구들을 만날 때 혹은 그러한 상황에 사용하시면 되는데, 교과서가 이러한 특별한 상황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특별한 행사를 할 때 모임에 참석해준 사람들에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라는 감사의 인사를 할 때 많이 사용해요. 실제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에요. 교과서는 십이 쪽 삼 번 문제를 이렇게 구성했는데 앞에 날씨나 그 참석하는 시간과 관련된 표현들을 몇 가지 연습하시면 더 자연스럽게 공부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내용은 제가 추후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소개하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 내용은 반드시 관용 표현처럼 기억하셔서 외워서 사용하시면 된다라는 것 말씀드리고 싶고요. 예를 들면 바쁜 가운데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사용한다는 겁니다. 두 번째는 공적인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데 뉴스, 신문을 작성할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. 어떠한 상황이 있다. 그러한 상황을 설명하고 그 상황의 새로운 정책, 국가의 정책이나 뭐 회사의 새로운 사업의 방법에 대한 내용을 소개할 때 신문 뉴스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. 십이 쪽에 이 번, 사 번 문제가 바로 여기 공적인 상황의 사용을 설명하고 있는 예문입니다.
뭐 어려움을 극복하고 있는 가운데 정부는 새로운 정책을 발표했다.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다. 다음 세 번째, 부정적인 비판하다, 비난하다와 같은 표현과 사용하고 있는데요. 글을 쓸 때나 뉴스에서 발표를 할 때, 글뿐만 아니라 뉴스의 경우 말을 할 때도 사용할 수 있고요. 상대방을 비난, 비판하는 글을 쓸 때 사용한다. 십이 쪽 육 번과 칠 번이 그런 예문이에요. 잘못을 인정하지 않은 가운데 많은 이들의 비난을 받고 있다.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상황에서 사용하는 표현들이 있다라는 것 기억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이 문법을 공부하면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건 첫 번째, 이 문법은 말을 할 때 사용하는 문법이 아니다라는 것 기억하시고요. 보통은 글을 쓸 때 사용하지만 과거의 일을 정리할 때 사용할 수 있어서 이 경우에 뭐 드라마 같은 데에서는 회상의 표현, 과거를 생각하는 표현으로 사용하는 드라마를 보신 적이 있을 거고요. 공적인 상황의 경우 말을 할 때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 문법은 앞에 제시했던 세 가지 특징을 먼저 기억하시고요. 제 교과서에 있는 예문 몇 가지 보시면서 공부하시고 추후에 제가 질문을 모아서 다양한 예문 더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